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팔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요셉이 아버지의 무릎 사이에서 두 아들을 물러나게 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고 오른손으로는 에브라임을 이스라엘의 왼쪽을 향하게 하고 왼손으로는 므낫세를 이스라엘의 오른손을 향하여 하여 이끌어 그에게 가까이 나아가매 이스라엘이 오른손을 펴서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펴서 므낫세의 머리에 얹으니 므낫세는 장자라도 팔을 엇바꾸어 얹었더라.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요셉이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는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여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으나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그날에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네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리라 하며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더라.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내가 네게 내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이는 내가 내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빼앗은 것이니라. 아멘. 어, 저희가 이 새벽마다 창세기를 보았는데 구월부터 보았습니다. 어, 이렇게 창세기를 가까이 보면서 어, 저는 한, 한 가지 느낀 게 <clears throat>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중에 단연 야곱의 분량이 많구나.
어, 왜 야곱에 이렇게 분량이 많을까요? 어, 이스라엘 민족은 그들의 기원이 되는 이스라엘의 삶에 깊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이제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그러면은 이제 이스마엘도 아브라함의 자손이거든요. 우리가 이삭의 자손이다. 에돔 족속도 이제 에서의 자손이에요. 그러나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되게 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어, 그래서 이 야곱의 삶이 가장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어, 이렇게 야곱에게 많은 지면을 할애하면서도 야곱의 삶을 미화하지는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 보여줘요. 이스라엘의 기원이 되는 인물로 보기에는 어, 별로 합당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유다도 마찬가지예요. 아, 야곱의 아들, 넷째 아들 유다, 다윗의 뿌리이자 유다 지파의 조상인 유다에 대해서도 이 삼십팔 장에서 굳이 치부를 보여줍니다. 요즘 사람들이 에스엔에스를 하는데요, 어, 좋은 모습만 보여준대요. 당연하지, 당연하죠. 어, 좀 뭐 맛있는 걸 먹거나 좋은 데 가거나 했을 때 찍어서 올리지, 뭐 안 좋은 일 있을 때 그것을 찍어서 올리는 사람은 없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또 보는 사람은 좋은 모습만 보니까 사람들 다 잘 지내는데 나만 힘들게 지내나 이러면서 좀 우울해진대요. 그런데 성경은 다큐멘터리처럼 보여줍니다. 어, 야곱의 삶을 또 보자면 야곱은 축복으로 시작했다가 축복으로 끝나는 삶이에요. 아버지 이삭의 축복을 가로채면서 이제 본격적인 그의 험난한 인생이 시작되었고, 자신의 열두 아들을 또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하고 난 후에 인생을 마감합니다. 어, 축복으로 시작해서 축복으로 끝난 이 야곱의 인생, 그를 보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뭐 야곱뿐 아니라 아브라함, 이삭 다 마찬가지긴 합니다. 그들의 삶 가운데 일하신 하나님을 보면서 성경이 말하는 축복이 과연 무엇일까?
한번 깊이 생각해 보면은 이스라엘이 받은 축복을 한마디로 뭐라 할 수 있을까? 오늘 본문에서 제가 찾은 것은 모든 환난에서 건지시는 축복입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에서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그렇게 축복합니다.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야곱의 인생은 축복 때문에 험난해졌어요. 만약 그 축복이 아니었다면 부모님과 함께, 형과 함께 평탄하게 지냈을 겁니다. 이제 어린 나이 혈혈단신의 몸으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는 것으로 시작해서 요셉의 인생에는 참 위험한 순간이 많았어요. 하나님의 축복은 이스라엘의 삶에 환난이 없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환난 중에 있을 때마다 건져 주셨어요. 때마다 피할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삼촌 라반의 꿈에도 나타나시고 뭐 세겜에서도 굉장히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도 지켜주시고, 또 오늘 본문에서도 이집트뿐만 아니라 그 당시 아랍 지역에 칠 년 대기근을 만나서 양식을 구할 수 없었을 때 마침 애굽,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 있어서 모든 가족이 살 수 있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받은 축복은 이 환난에서 건지시는 축복이에요. 이 축복은 신약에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팔 절 후반부에서 십 절까지를 제가 읽어드릴 텐데 여러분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어, 역설인데요. 정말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이렇습니다. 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은요, 매우 현실적이에요. 현실에 기반해 있습니다. 뭐 기근을 피해가고 질병이 없고 사고가 하나도 없는, 뭐랄까 그런 우리 삶에선 일어나지 않는 거짓된 그리고 축복을 말씀하지 않아요. 아, 더 정확하게 말하면 미화하지 않습니다. 나쁜 것은 말하지 않고 좋은 것만 보여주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삶을 가감없이 보여주듯 하나님의 축복도 치장하지 않아요. 축복받은 삶도 아픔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을 환상 위가 아니라 현실 위에 굳건히 세우십니다. 어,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자면 야곱은 요셉의 두 아들을 양자로 맞이하는데요. 고대로부터 양자로 받아들이는 의식은 갓 태어난 아기를 무릎에 올려놓음으로써 행했다고 합니다. 어, 요셉이 두 아들을 야곱의 두 무릎에서 물러나게 했다는 것은 양자로 받아들이는 의식을 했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 두 아들은 이십 세 이상의 성인이었잖아요. 보통 양자는 아기 때 하는, 이제 입양하는데 이들은 이십 세 이상의 성인이었기 때문에 어, 직접 무릎에 앉히기보다는 야곱의 무릎 사이 또는 옆에 앉혀서 의식을 대신하는 것입니다. 요셉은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야곱 앞에 세웠습니다. 요셉이 오른손으로는 에브라임을 잡은 후에 야곱의 왼쪽에 세웠어요. 이렇게 요셉과 야곱이 마주보고 있으니까 서로 방향이 반대겠죠. 또 왼손으로는 므낫세를 잡은 후에 야곱의 오른쪽에 세웠습니다. 그래서 장자하고 차자를 각각 오른손과 왼손에 세우는 거예요. 오른손이 장자인 므낫세에게 올라가도록. 이 애굽의 총리니까 얼마나 또 이런 부분들 정확하겠습니까? 이 서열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아주 신경 써서 하고 있어요. 고대부터요, 오른쪽이 왼쪽, 왼쪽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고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두 손을 어긋나게 해서 이 오른손을 에브라임에게, 왼손을 이제 므낫세에게 올려서 이제 에브라임에게 장자의 축복을 베풉니다. 아, 요셉은 그 상황이 너무 불편했습니다. 아니, 이게 눈이 어두워서 그러시나, 누가 장자인지 아직 얼굴을 잘 분간을 못 하시나. 그래서 어, 말씀드립니다. 십팔 절을 보세요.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으나. 이제 그때 이스라엘에 뭐라고 하는지 들어보세요. 십구 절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이스라엘이 의도적으로 둘째에게 장자의 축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삭은 속아서 야곱에게 장자의 축복을 하였지만 이 야곱은 의도적으로 에브라임에게 장자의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굳이 이렇게 손을 어긋나게 하면서까지 그렇게 했을까요? 이 축복은 당시로서는 정말 충격적인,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때도 또 우리나라도 백 년 정도만 하더라도 이 장자하고 또 장남과 그렇지 않은 사람과의 차별이 심했지 않습니까? 이게 뭐 이스라엘은 달랐다는 게 절대 아니고요. 이스라엘도 율법을 보면 장자에게 더 많은 재산을 물려준다든지 그런 법도 있었습니다. 굉장히 파격적인 그런 행동인 것입니다. 어, 왜 그랬을까요? 뭐 여러 가지 이스라엘의 그런 마음이 있었겠지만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섭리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사람들이 모두 보기에 주목하는 삶, 모든 사람들이 보기에 인정하는 삶만을 축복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첫째가 아니어도 둘째여도 막내여도 모든 사람을 주목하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그렇지 않아요. 주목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무도 관심 주지 않고 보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바라보세요. 오히려 하나님은 작은 자, 약한 자를 지혜롭게 하시고 강하게 하십니다. 이것이 또 잘 표현된 곳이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이에요.
잘 들어보십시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 우리 삶이 어느, 어느 때는 굉장히 초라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또 우리가 한없이 약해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런 때에 우리의 자존감도 한없이 무너집니다. 몸이 약해지면 마음도 약해지고 믿음도 약해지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럴 때에 어, 세상도 나를 버렸어. 그렇게 내 자신이 한없이 초라하게 느껴질 때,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하나님은요, 세상에 미련한 것들과 약한 것들을 세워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을 때 정말로 그렇게 하셨습니다. 아무도 바라봐 주지 않았고 아무도 어울리기 싫어했던 사람들을 주님이 친히 찾아가 주셔서 그들의 친구가 되어 주시고 그들의 삶을 존귀하게 해주셨어요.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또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됩니다. 아, 나는 그래도 공부를 잘했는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으시나? 내 삶은 그래도 좀 부유한데 그럼 하나님 날 미워하시나? 그런 게 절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육체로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것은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 제가 내세울 것 하나도 없고요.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만을 기다립니다. 오늘 우리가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에 많은 환난과 어려움이 있는데 하나님 건져주세요. 또 내 삶이 비천하고 이렇게 약한 부분이 있는데 하나님 강하게 해주세요. 내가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가 되게 하시고 또 가난한 자 같으나 사람들을 살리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스라엘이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하는 장면을 보면서 하나님의 축복에 대해서도 생각하고 또 그 축복이 어떻게 세상의 것과 다른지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삶에 하나님의 축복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한 명 한 명, 한 분 한 분 하나님의 축복으로 늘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에 다가오는 많은 환난들에서 하나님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주님의 손으로 구원하여 주셔서 죽은 자 같으나 살아있게 하여 주시고 가난한 자 같으나 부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미련한 것과 약한 것들을 세우시는 하나님, 강하게 하시고 지혜롭게 하신 하나님, 우리의 육체를 자랑할 것은 없습니다. 오로지 하나님만 자랑하겠사오니 하나님 안에서 우리 삶이 가장 존귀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예물을 준비한 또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그 기도를 온전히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제 수능 시험이 끝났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수고한 우리 수험생들과 그 가족들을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또 앞으로 또 여러 가지 과정들을 진행해 나갈 때에 절망하거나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 과정들을 잘 지나갈 수 있도록 주님 끝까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수표교회가 늘 주님께 주신 사명 감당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교회로 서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